우리가 산 거는 백팔십 센티미터. 그치?
맞아요.
오. 얘가 제일 길잖아, 그치?
응, 응, 응,
얘보다. 오, 맞는 것 같아. 숭숭이, 숭숭이. 는 전구는 우리가 진해전구.
응.
맞지?
진우 정부.
응. 진해전구 샀고 이백구짜리 다섯 개.
나 펴, 펴줄까?
음. 크악. 오너먼트를 뭐지 오빠 이거? 고터. 그 다음에 모던하우스. 고터에서 제가 여러 개 샀는데 좀 많이 부족하게 산 것 같아서 모던하우스에서도 샀고 갤러리아에서도 또 추가적으로 샀어요. 진짜? 이거 왜 또 하나씩 이렇게. 어, 이거 세 개 샀다 이거. 어떻게 생각해?
괜찮네.
이거는? <laughs> 그래도 약간 초록, 빨강. 어, 여기 너무 특이한 게 몰린 것 같은데.
응.